여러분 반갑습니다. 공부가 벨루가입니다. 이번 쿠팡 대란 속에서 무사히 아이폰 13 프로 그래파이트 색상 256기가 주문에 성공했습니다. 저는 그래파이트 색상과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은, 물론 제 개인 취향이지만 이 미드나잇 컬러의 애플 공홈에 있는 가죽 케이스를 선택했는데요. 자, 실물 한번 보실까요? 네, 심플하고 아주 이쁜 것 같아요. 촉감도 괜찮고, 근데 딱 보시면은 카메라 부분이 너무 크죠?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 로고와의 밸런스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걱정이 됩니다. 이런 거 보면 프로 맥스가 본체가 크다 보니까 카메라의 밸런스가 어느 정도 맞아 보였거든요. 아직도 고민이 되네요. 일단 제품 받고 나서 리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맥세이프 충전기도 같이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